이런 거예요.
십 년 동안 한 번 오른 버스 요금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승객 감소로 적자가 불어났다는데요.
예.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마을버스 회사 사장을 만났습니다.
충분한 뭐 재정 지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운송 원가에 못 미치는 거를 지급하기 때문에 적자가 나는데 회사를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피해가 커요. 월급을 지금도 뭐 한 십오 일씩 밀리고 있는데 겨우 월급 주기도 바쁜 거죠.
아, 그래요.
이 사장은 직접 정비하며 차량 유지비를 아껴보지만 해마다 오르는 인건비와 유류비를 감당하긴 쉽지 않답니다.
환승을 탈퇴하면 단독 요금을 양쪽을 다 받으면 충분히 적자 안 나고 흑자로 돌아설 수 있습니다.
힘들어하지 않을까요? 승객 입장에서.
어, 당연히 힘들죠. 비용도 증가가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걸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충분히 보상을 해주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삼 년간 환승으로 인한 손실액은 무려 이천삼백억 원이라는데요. 서울시에서 일부를 지원받아서 운영해왔지만 턱없이 부족하답니다. 그렇다면 서울시의 입장은 어떨까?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마을버스 조합에서 요구한 거에 대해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올해 마을버스 지원 예산이 지난해보다 상당히 증액됐는데요. 조합 요청대로 재정 지원 기준을 일괄적으로 올리면 일부 흑자 기업들한테 불필요하게 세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합에서 상당히 과도하게 요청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을버스 측의 요구를 들어주려면 삼십이억 원의 예산이 더 필요한 상황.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구십이억 원에서 사백구십오억 원까지 지원을 확대했고 올해 또한 전년보다 약 오십사억 원을 늘렸다고 하는데요. 이미 적지 않은 재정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또한 서울시는 이천이십삼 년 마을버스 요금을 구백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올리면서 회사들의 경영 여건이 나아졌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다르네요. 시선, 시각이.
예, 그러게요.
마을버스에서 요구한 것에 대해 좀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가 오고 간 상황인가요?
뭐가 정답인 거예요?
적자 업체들은 좀 경영 정상화를 할 수 있도록 합리적인 그런 재정 지원 방안을 계속 고민하고 있고요. 또 시민 서비스 품질을 높일 수 있도록 어, 업계와 함께 그 고민할 계획입니다.
갑자기 마을버스 업체가 백 개가 넘는 업체가 이익이 나서 서울시 세금으로 배를 불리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을 안으로 들여다보시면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대출과 대출 연장과 상환을 어, 유지하려고 제표상 이익을 만들어 놓는 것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다 마이너스라고
아, 이게 또 속사정이 있네요.
어.
보시면 됩니다.
예.
마을버스가 환승 체계에서 탈퇴하면 승객의 교통비가 폭등하게 되는 상황.
예.
참 쉽지 않습니다, 이게.
하지만 서울시와 마을버스 간의 협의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어, 제가 가고 싶은데 좀 더 가까이 데려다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친근한 느낌이 있는데 지금 서울시와 마을버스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탈퇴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했을 때 어, 시민들이 겪을 불편함이 너무 클 것 같아서 무엇이 시민들을 위한 선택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셔, 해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교통수단을 넘어 일상의 동반자가 되는 마을버스. 지금처럼 부담 없는 서민들의 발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